안녕, 축구 읽어주는 여자 쵱내입니다. 오늘 파리랑 전북 경기 보러 왔고요. 지금 도착했는데 햇빛이 너무 강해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많은 분들 다 들어가고 계시거든요. 저희도 따라 들어갈게요. 구장에 들어왔습니다. 어제보다 시야가 조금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선수들 나와서 몸 풀고 있는데 그래도 누가 누군지까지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한번 열심히 봐보도록 할게요. 오늘 파리 선수들, 전북 선수들 화이팅입니다. 재밌게 관람할게요. 이강인 선수 오늘 출전한다고 했는데 아마 몸 풀지 않고 있는 거 보니까 전반에는 뛰지 않을 것 같고 후반에 나올 것 같아요. 응원하는 거 되게 멋있네요. 나도 대팍 가서 다시 응원하러 가야겠어요. 어제도 느꼈지만 시야가 좀 많이 먼 것 같아요. 아무래도 축구 전용 구장이 아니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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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기회였는데 공 놓쳤어요. 역시 네이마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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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선민 선수 돌파가, 우와. 우와, 네이마르 진짜 빨라요. 아! 파리의 코너킥 찬스. 와. 오, 발재간이 아주 멋있어요. 오, 와, 탈압박 미쳤다. 오! 야, 네이마르 미쳤어요. 메롱메롱 했어요. 메롱메롱. 네이마르 미쳤다. 아까 전에 와. 자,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파리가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파리 선수들 실제로 보니까 네이마르는 축구 센스가 미쳤어요. 발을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귀엽더라. 메롱메롱. 전북 선수들 생각보다 진짜 잘 싸웠고요. 특히 문선민 선수 진짜 빠르더라고요. 자, 이제 후반전 시작하는데 우리 강인 선수 나올까요? 네, 아, 이강인 선수는 아직 투입 안 됐고 네이마르 선수는 여전히 후반도 투입됩니다. 자, 후반전 파리의 기업으로 시작됐습니다.
우와, 전북 선수들 이갈고 나왔나 봐요. 너무 잘하는데요? 와, 네이마르 축구 참 쉽게 한다, 쉽게 해. 지금 오십오 분 넘어가고 있는데 다른 선수들은 몸 풀고 있는데 우리 이강인 선수는 몸을 안 풀고 있어요. 몸이 많이 안 좋은지 좀 걱정되네요. 집에 가면 계속 전북 응원가 들릴 것 같아요. 우리 강인 선수 몸 풀어요. 와, 멋있다. 드디어 이걸 보네. 이강인 선수랑 네이마르 선수 함께 뛰어요. 우와. 한 이십오 분 정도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강인 선수 화이팅! 우리 강인이 기회 한번 만들어줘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아쉬워요. 파리 역습 갑니다. 갑니다. 올라갑니다. 강인이 줘라. 어! 와! 잘 막는다. 전북도 잘 막아요. 아, 대파 까야겠어요. 여기 신나냐 응원가가. 와, 전북 역습. 와! 두 선수 세게 넘어졌는데 이동순 선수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우와. 네이마르! 네이마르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오늘 네이마르 혼자 다 하네. 가자! 아. 우와! 전 레알의 왕자님 뭐 하나 한 건 하네요. 나 소름 돋았어. 강의 저기 있어요. 강의 줘라, 아, 줘라. 아, 조금 더 주자. 아유. 삼 분밖에 안 줬어요. 와, 이동순 선수 진짜 빨라요. 아, 아니, 이강인! 전북 선수들 인사하러 왔나 봐요. 전북 선수들 수고하셨습니다.
어, 지드래곤이에요. 와, 이강인 선수 여기 멋있어요. 자, 이렇게 전북과 파리 경기가 끝났습니다. 경기는 삼 대 영으로 종료됐는데요. 근데 아, 졌지만 전북 선수들 진짜 멋있었어요. 특히 이동준 선수 컨디션이 진짜 좋아 보였거든요. K리그 남은 시즌 활약이 엄청 기대돼요. 그리고 전북 서포터분들 부산까지 내려오느라 힘드셨을 텐데 응원 열기가 진짜 장난 아니었거든요. 중간에 저도 모르게 같이 응원하고 있었어요. 아마 집에 가면은 응원가가 계속 들릴 것 같아요. 저도 대뽕 차가지고 대구 놀러 가야 되겠어요. 그리고 파리는 네이마르였다. 네이마르 선수 축구 센스가 진짜 넘사였어요. 이강인 선수는 부상 때문에 뛰는 모습을 많이 못 봐서 많이 아쉬웠는데 다치는 것보다는 그래도 안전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아쉽지만 제가 파리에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북 선수들 그리고 파리 선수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엄청 멋있는 경기였어요. 즐거운 경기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쿠팡짱 끝!